돈다, 돈다, 돈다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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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이거 해야지, 이거 해야지. 왜? 빨리, 빨리, 계속 이렇게, 이렇게. 아, 아, 힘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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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내라. 이거 별로다. 꽝. 별로다. 여기, 한- 여기 한 번씩만 봐주, 보면서 해. 서희, 서희도 여기 한 번씩 보면서.
아,
<laughs>
맞아?
아니, 이것도 꽝이야. 돌아라! 아, 이것도, 이것도 꽝이다.
왜 닭방이야?
그러게. 좋은 게 안 나오네. 여기 한 번씩 봐주세요. 아, 꽝이야, 이것도. 아, 진짜 좋은 거 한 번 안 나오네. 돌아라, 돌아라, 돌아라! 아, 또 진짜 좋은 거 안 나오네. 다 꽝이네, 다 꽝. 맙소사.
꽝꽝꽝꽝꽝. 이게 마지막이야?
아니, 한 두 번 남았을걸? 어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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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내, 힘내.
음,
아하.
구미호다.
마지막! 아마도. 여기, 여기도 한 번씩 봐주고. 여기도 한번 봐주고. 아, 여기 한번 봐줘야지. 아! <laughs> 마지막이다. 진짜 마지막입니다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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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은 거, 좋은 거. 나라, 나라. 금색 아니다. 망했다. 한 번 남았나? 어, 진짜 남았네? 남았네? 어. 에이. 망했다. 가자. 고생했다.